준비됐어요? 말씀 말씀 속으로 슝 하는 거예요. 말씀 속으로 시작. 말씀 속으로 슝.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또 시편 이십육 편 오 절 말씀. 기쁨 주시는 목자 시작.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아, 오늘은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그래도 조금 알고 있는 목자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목자가 누군지 알죠? 목자. 아, 어떤 친구는? 아, 맞아요. 목자는 목사님. 아, 맞아요. 그 말씀도 맞아요. 근데 오늘 목자는 어떤 분이 목자였나 한번 볼게요. 자, 우리에게 어, 우리를 잘 키워주시는 목자 계셨는데, 우리들은 얘들아, 내가 너희들을 잘 키우고 어, 잘 돌보는 목자가 될 거야. 그래서 이 목자는 온, 온, 온결이지? 온결아. 양을 키우는 목자였어요. 자, 양이 있어. 네, 얘들아, 우리 양들 따라서 우리 모두 목자를 따라서 가자. 그래가지고 양들이 목자를 따라가. 근데 이 목자는 지팡이를 쥐고 가는 거예요. 지팡이를 짚고, 자, 양들아, 이제 저쪽에 가니까 맛있는 시원한 물이 있어. 거기는 시냇가야. 우리 시냇가로 가자. 네, 알겠습니다. 우리 목자님 최고. 네. 하고 양들이 쪼르르르르 따라서 시냇가로 가서 맛있게 물을 마셨어. 그쪽에도 있다. 어, 얘들아, 양들아, 우리 이쪽에 가니까 맛있고 영양 많은 풀이 있어. 우리 그쪽으로 갈까? 네, 알겠습니다. 네.
하고 또 양들이 목자를 따라서 쭈루루루루루루 가고 있어요. 그래서 목자는 양들이 가끔 어? 다른 방향으로 가네. 아니야, 그쪽이 아니고 이쪽이야, 이쪽. 그리고 지팡이로 방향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어, 그렇군요. 저는요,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도 안 껴서 잘 안 보였는데요. 목자님이 어, 지팡이로 이렇게 잘 가르쳐 주시니까 잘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지팡이를 잘 따라서 갔어요. 어? 그런데 한 양이 저기서 자기 혼자 랄랄라, 아이고 나는 꽃이 좋아. 저기 목자 안 따라서 가고 나 혼자서 여기 재미있게 놀 거야. 아유, 다른 양들은 다 자기 목자를 따라서 저쪽으로 갔는데 자기 혼자 이쪽에서 놀다가 갑자기 누가 나타났어요? 어허!
늑대 아닌가?
늑대가 나타났다.
안돼. 어, 우리 할머니 집에서 있던 거.
그래, 늑대가 나타나서 이 양을 먹으려고, 야, 양 너 이리 와봐. 내가 먹을 거야. 앙! 이렇게 먹을 때 목자가 안 돼! 내 양이야! 이리 와! 내가 지켜줄 거야! 이리 내놔! 으아! 아, 글쎄 제가 잘못했어요. 목자님 말씀 안 듣고 나 혼자 고집 피우고 난전 피우다 이렇게 늑대한테 잡혀먹을 뻔했잖아요. 이제 목자를 잘 따라다닐게요. 그래 양아, 이제 내가 너를 항상 어느 때든 잘 지켜줄 거야. 이렇게 생명이 위태롭고 잡아먹을 늑대가 나타나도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나는 너의 목자거든. 그래서 목자가 아이고 우리 사랑하는 내 양, 말 안 들었어도 너 맴매해야 되겠다. 벌써 이러지 않고 이리 와. 아유 우리 사랑하는 양, 내가 지켜줄게. 그리고 목자는 이렇게 잘 지켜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목, 네, 목자가 가는 곳마다 양들이 잘 따라가는데 가끔 고집 피우고 안 따라가는 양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길을 잃어버려요. 껌껌한 밤이 돼서 다 어디로 갔는, 집으로 갔는데 자기는 집도 못 찾아가고요. 엄마도 잃어버리고요. 딴 데서요 혼자 쟤 울면서 슬피 우는 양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양들은 이제 누구를 따라가야 될까? 목자를 잘 따라가야 돼. 이리 오더라 그러면 잘 따라가고, 그래야 무서운 늑대가 와도 어, 목자가 잘 지켜줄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예수님이 얘들아, 예쁜 친구들아, 나는 너희들의 목자야. 어? 우리 예수님도 양을 잘 키우시나 보다.
그래서 예수님들이 지팡이를 짚고, 예꼬 친구들 너희들은 다 양이야. 내가 잘 지키고 잘 키우고 사랑해줄 거야. 그랬더니 예꼬 친구들이 네, 좋아요 예수님, 저는 예수님 양이에요. 어, 그런데 어떨 때 지켜줬냐면 어 이럴 때 머리가 열나요. 어휴, 감기가 걸렸나. 아, 아우, 머리가 뜨겁네. 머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병이 났을 때, 그때에도 우리 목자이신 예수님이 얘야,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왜냐? 병균이 몸에 들어와서 내가 너를 병들게 할 거야. 병균이 들어왔을 때도 예수님이 딱 와가지고 지켜주세요. 그래서 한밤 자고, 아유 얘 좀 열이 내렸어. 아유 병원 안 가도 되겠다. 예수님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저는요 예수님이 나의 목자니까 계속 예수님만 따라갈 거예요. 그랬어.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목자가 나타나서 어? 어떨 때 또 지켜줄까 봤더니요. 그 다음 선생님 그 다음 그래서 어떨 때 어 이때는 이제 위험한 자동차가 지나다니는 길이고 또 자동차가 안 가도 되는 길인데도 횡단보도 초록불이 들어왔는데 어떨 때는 자동차가 쉥!
얘 네 살이야.
그리고 예수님이 자동차 사고로부터 보호해 주셨어요. 자, 그래서 지팡이로, 자 이제 여기는 횡단보도니까 신호 잘 보고 건너야 된다. 그리고 지팡이로 가르쳐 주시고, 어? 찾길로 무단 횡단하면 안 돼. 위험해. 하면 안 돼.
차 안에는 안 보이는 애가 있는데 그건 사각지대인데.
X. 가르쳐 주셨어요. 어, 그렇게 위험한 곳에도 가, 우리를 보호해 주셨는데 또 있어. 어? 예수님, 우리 목자이신 예수님, 깜깜한 밤에요. 저는요 무서워서요 귀신 나올 것 같고요. 불 꺼지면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요
난 그냥 밤에 안 그냥
밤에 자다가 깨면 아 꼼꼼하네. 엄마 하고 울고 엄마한테 가고. 또 저는요 마음이 두려워서요.
할 수 있어.
하영아, 유치부 예배실에 가야 되는데요. 엄마, 엄마랑 같이 갈래. 나 혼자는 창피하고 그리고 좀 마음이 안 좋아. 그러니까 엄마랑 가. 이렇게 두려운 아이들이 있거든. 이제는 그렇게 두려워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안 돼요. 왜? 누가 지켜주셔서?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에 지켜주신 거야. 꼼꼼할 때도 스톱! 두렵지 않아. 또 혼자 집에 있을 때 엄마가 얘야, 엄마가 이제 마트에 잠깐 갔다 올 테니까 집에서 잠깐 혼자 있을 수 있니? 네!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엄마 다녀. 저는요 용감하고 씩씩해요. 왜? 갑자기 왜 너 너 너 그런 옛날에 무서워했잖아. 저는요 이제 알았어요. 왜냐?
너의 목자이신 예수님이 너를 지켜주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걱정 없으니까 다녀오세요. 이야, 우리 친구가 역시 유치부 예배를 잘 들어주더니 목자이신 예수님도 마음속에 모셨구나. 아, 훌륭해. 아유, 우리 아들내미, 우리 딸내미 너무 훌륭해. 엄마도 마음이 기뻤어요. 하나님도 마음이 기뻤어요. 목자이신 예수님도 마음이 어땠을까? 기뻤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 우리가 목자를 잘 따라갔더니 우리 마음이 기쁘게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우리 이제 오늘만 목자 따라갈까요? 어? 아니면 이번 주일만 목자 따라갈까요?
아니요.
음, 그럼 이번 한 달 동안만?
아니요.
그럼 올해 이천십이 년 올해만?
아니요.
아니야. 맨날 맨날. 그렇지. 우리 운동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우리 아영이 박수 한번 쳐주자. 우리 아영이가 너무 훌륭한 게 이모가 우리 선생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잘 오늘 못 데리고 왔어요. 근데 아영이가 아니야 할머니, 오늘 주일날 예배 드리러 가야 돼. 그래가지고 주일날은 예배 드리는 게 제일 중요해. 이모는 갔지만 난 그래도 갈 거야. 어떡해, 가야 되는데. 그러자 할머니가 그래? 알았어. 그럼 내가 너를 데려다 줄게. 그리고 할머니가 이 아영이를 구해다 데려다 줬어. 우리 아영이 훌륭하죠? 네, 너무너무 훌륭해요. 그래서 주일날은 예배 드리는 게 최고 중요한 거라는 걸 우리 아영이가 알았어요. 이렇게 말씀도 잘 듣잖아. 정말. 그래서 우리 이제 죽을 때까지 끝까지 우리 목자를 따라가는 거예요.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정말? 맞아. 우리 유주도 정말 그럴 것 같아. 우리 그럴 수 있는 친구들 두 손 모아보자.